여보, 나 봐봐. 어제 나이아가라 폭포 온 기분이 어떠십니까?
나가 삥 돌려야지.
알았어요.
한 바퀴 돌아서.
나이아가라 폭포 멋지다.
우리가 건물에 가봐서 돌아다니지.
알았어. 알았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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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아가, 나이아가라 폭포 주위도 이쁘고 날씨도 좋고, 오, 비가 오더니만 또 햇빛을 딱 또 비춰주시고, 나대주 씨가 기도해가지고, 예, 아이고 예쁘다. 아, 예뻐요, 예뻐요. 강아지들 고맙다. 아이고, 선글라스 끼니까 또 아빠가 나대주 씨가 더 멋져요.
이 자리에 서서 삥 돌아 그냥.
어, 알았어. 다 돌았어요. 이제 그만해요.
가자, 이제 시간 다 됐다.
갑시다. 나 넣어줘야지, 이제. 나도 넣어줘야지, 여기다.
시간 다 돼버렸어.
어, 나도 넣어줘야지. 멋져요, 멋져요. 자, 멋져요. 한번 더 넣어주세요. <laughs> 그만 도세요. 됐어.